30번째 개념 진분수의 곱셈입니다. 먼저 진분수 곱하기 진분수의 계산 방법을 공부해 볼까요? 진분수 곱하기 진분수. 함께 계산할 식은 3분의 2 곱하기 7분의 3이에요. 그림으로 먼저 개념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전체 도형을 1이라고 생각합니다. 3분의 2만큼이 있어야겠죠. 전체를 세 칸이 되게 똑같이 나눕니다. 하나, 둘, 셋. 3으로 나눈 것 중에 분자 2만큼 색칠해주면 되겠죠. 이만큼 생각할 수 있고요. 자, 이것에 7분의 3만큼을 또 알아봐야겠습니다. 그러면 색칠한 부분을 7칸으로 나눠야 되겠습니다. 똑같이 나눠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7로 나눈 것 중에 3만큼 색칠을 해야 되겠죠. 3만큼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두 번 색이 겹쳐진 부분을 우리가 전체 얼마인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바로 이 부분이 됩니다. 그러면 이 전체에서 색칠한 부분, 그러니까 두 번 색칠이 겹쳐진 이 부분이 얼마인지 알아보려면 이 나머지 부분도요. 여기 있는 칸 크기와 같게 나눠야지만 쉽게 알 수 있죠. 그래서 똑같이 크기 맞춰서 나눠보도록 합니다. 좋아요. 전체 몇 칸으로 나뉘어졌나요? 3칸씩 7줄, 3 곱하기 7을 해서 21로 나뉘어졌고요. 그 중에서 이 부분은 6칸, 6입니다. 아하, 이 계산을 하면 21분의 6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개념을 익혀볼게요. 잘 보시면 전체 칸수 21이 나온 그 원리는 우리가 처음에 전체를 3으로 나눴어요. 다시 그거를 7만큼 또 나눴고요. 해서 전체가 21칸 이 작은 것이 나왔는데 아, 3 곱하기 7을 한 것만큼 전체가 나뉘어졌구나 할 수 있네요. 분모와 분모를 곱한 것이 전체 분모 결과로 쓰이면 되겠고요. 다음 색칠한 부분. 자, 여기가 처음에 이렇게 색칠 두 부분이 됐었는데요. 그것에서 다시 또 우리 7줄로 여기 나뉘었었잖아요. 그 중에 한 줄, 두 줄, 세 줄 요만큼 색칠이 됐어요. 해서 2 곱하기 3을 한 칸만큼, 6칸만큼을 우리가 알아보는 거죠.
분자와 분자를 곱한 것이 결과의 분자 부분에 들어가면 되겠네요. 진분수의 계산 방법 정리를 해보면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서 분자 자리에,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서 분모 자리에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때 계산 결과가 기약분수가 아니라면 한 번 더 약분을 해서 기약분수로 나타내 주도록 하고요. 자, 계산 중간에서 물론 약분을 할 수도 있습니다. 3분의 2 곱하기 7분의 3 분모끼리 분자끼리 곱하죠. 자, 약분. 네, 3과 3 약분을 해서 7분의 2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조금 더 편하게 바로 식에서 약분하는 방법도 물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분자와 분모를 바로 약분해서 7분의 2로 나타내 주셔도 좋아요. 다음 세 분수의 곱셈 계산 방법도 살펴볼까요? 세 분수의 곱셈 계산 방법. 예를 들어 5분의 4 곱하기 4분의 3 곱하기 6분의 5 식을 알아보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두 분수씩 계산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세 개의 분수를 한꺼번에 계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두 분수씩 차례로 계산하는 방법부터 함께 계산을 해볼게요. 5분의 4 곱하기 4분의 3을 먼저 하겠습니다. 과정 중에 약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요. 약분해서 간단히 해주면 더 좋겠죠? 자, 여기다가 6분의 5를 그대로 곱할 거예요. 이 결과는 분모끼리 분자끼리 곱해서 5분의 3이 나오죠. 거기서 남은 분수 6분의 5를 한 번 더 곱해줍니다. 또 약분이 되면요. 그렇죠. 약분을 하여 계산을 합니다. 3과 여기 있는 분모 6도 3으로 약분해서 1 곱하기 2 분모끼리 곱해서 2, 1 곱하기 1 분자끼리 곱해서 1, 2분의 1로 나타내주면 되겠네요. 세 분수를 한꺼번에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5분의 4와 4분의 3과 6분의 5. 약분을요, 계산식에서 또 바로 해줘도 좋습니다. 분모와 분자 각각 다 약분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서 꼼꼼하게 약분을 해주시고요. 분모끼리 곱하죠. 2가 되고요. 분자 1을 모두 곱해서 1, 분자 자리에 써주면 되겠습니다. 세 분수의 곱셈 계산 방법까지 함께 봤습니다.